Shrimp 지금 걸르고 있습니다. 요 shrimp 용기 준용아빠표 shrimp 부화기인 거 아시죠? 제가 이것저것 써보고 나름 만들어보고 했지만 어, 여러가지 측면에서 이 shrimp 부화기가 어, 세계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특별하게 뭐 복잡한 것도 없고 아주 심플하게 그리고 굉장히 효용성 있게 잘 만들어졌어요. 특히 이제 그 앞에, 아, 맨 아래에 원뿔 있잖아요. 원뿔로 돼가지고 그게 이제 거기서 아래쪽 보면 그 에어 튜브, 예, 그거 연결한 부분에 거기서 에어가 공급이 되고, 그거를 이제 요렇게 요걸로 뭔지 아시겠죠? 여기다 꽂아요. 꽂으면 로어에서 이제 에어가 싹 들어와서 요 밑으로 에어를 막 쏘게 되죠. 예. 이 원뿔이 돼야지 shrimp가 계속 이제 어느 부분에 지체되는 거, 바닥이 평평하면 지체되는 현상이 발생해서 이 부화가 안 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지체 현상이 없이 전체가 다 골고루 순환을 하게 됩니다. 네, 이렇게 돼서 지금, 어, 위로 계속, 어, 껍질은 올라갈 거고요. 네, 밑으로 shrimp들이, 어, 나오게 되죠. 그리고 이렇게 빨간 우리들만 좋아하는 이 주스가 나오게 되죠. 이렇게 해서 지금 이게 보통 보니까 한, 한 열, 이십 시간? 이십 시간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어저께, 어, 낮에 해놓고, 어제 한, 한 열두 시쯤 했을 것 같아요. 예, 열두 시쯤 했는데, 지금 시간이, 어, 일곱 시, 여덟 시로 보면, 그죠? 네 시간, 한 이십 시간. 어젯밤에도 부화가 돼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게 한 열일곱 시간에서 열여덟, 뭐 이십사 시간 하는데, 여유 있게 한 이십 시간, 이십사 시간. 근데 너무 많이 돌렸을 때는 또 shrimp가 죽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거는 좀 그러니까, 아, 저는 열여덟 시간 정도에 봐고, 보면은 뭐 다 아시겠지만, shrimp가 이제 부화되면 이 통이 빨개지잖아요. 예, 그런 색이 되면 예, 끕니다. 제가 여기 설정 온도는 이십오 도 정도 해놓고요. 소금은 약 삼백 그램 정도, 물은 십 리터.
여기 오가 오 리터, 십이 십 리터. 지금 이걸로, 어, 치어를 키우고 있죠. 아마 다음 주, 아, 한 배가 끝나고, 여하튼 뭐 이걸로 다 키웁니다. 이거 두 개를 쓰기, 쓴다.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, 아직까진 그래요. 슈림프 값도 뭐 만만치 않은데, 예, 이렇게 잘 끓이고 있습니다. 어제 소금을 오랜만에 새로 샀는데, 작년에 그 소금 대란 있었잖아요. 그때보다는 소금 값이 좀 떨어졌어요. 다행히도. 이만, 이만 얼마였나? 예, 하여튼 그렇게 됐습니다. 슈림프, 요즘 자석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예, 그거 저도 뭐 써봤는데 편리하죠. 상당히 편리하고 깨끗한데, 어, 이건 제 여담입니다만, 음, 이 알껍데기 때문에 그렇잖아요. 알껍데기를 먹고 죽는 애들이 생겨요, 실제로. 근데 뭐 조심하면 생기지 않는데, 어, 알껍데기를 먹고 도태되는 것도, 그것도 도태의, 그러니까 약한 애들이겠죠. 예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슈림프를 먹이면서 어떻게 하면은, 어, 도태가 안 되느냐. 치어시기 첫 먹이 슈림프 줄 때 죽는 애들이 많이 생기거든요. 그거를 방지하려면, 어, 노른자를 이틀 먹이면 됩니다. 노른자를 이틀 먹이면 그 다음에 슈림프를 적응시키면은, 어, 그것 때문에 죽는 확률이 거의 없어져요. 예를 들어 토자 명인 경우는 일부러 그 슈림프를 막 줍니다. 먹고 좀 잘못해서 죽으라고. 예, 좀 잔인한 건데, 예, 그래서 수를 좀 줄이는 거죠. 그러니까 너무 이제 슈림프에 대해서 지나치게 뭐 기술적으로 정말 잘 빼는 분들 계시죠. 예, 대단하셔요. 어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철분 코팅된 그 슈림프보다 그냥 코팅 안 된 슈림프가 더 싱싱한 거랍니다. 전문으로 하는 분들한테 물어봤는데, 어, 실제로 양어장에서는 그런 걸 쓸 수가 없죠. 안 쓰죠. 예, 그것도 이제 하나의, 어, 아이템이긴 분명한데, 어, 하여튼 저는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쓰는 건 디티아이고요. 뭐 여하튼 이 슈림프를 내리는 거, 예, 이렇게 내리고 있고, 저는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매일 한 십 리터씩 슈림프 부하는 약 한 삼십에서 사십 그램을 부하하고 있어요. 예, 엄청나게 많이 하죠. 예, 이렇게 해서 이것을 몇 개월간 하게 되죠. 왜냐면 말씀드렸다시피 짱구벌레하고 슈림프는 좋은 고기를 만드는데 그냥 베이스예요, 베이스. 이거는 선택이라고 하기에는 거의 필수에 가까운, 이거 이렇게 해서 자란 아이하고 그냥 그렇지 않은 거를 하고 한 자란 아이들은 그냥 나와요. 비교되면 그냥 딱 나옵니다.
예, 오늘은 아침에 슈림프를 빼다가 갑자기 어, 요런 영상도 재밌겠다 싶어서 올려봤습니다. 도움이 되시면 좋겠네요.